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기소돼 재판을 받아오던 박경귀 아산시장이 1심에서 벌금 1,500만 원 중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의 경우 재판부가 검찰 구형보다 낮은 형량을 선고하는 게 관행인데, 박 시장의 경우 재판부는 검찰 구형 벌금 800만 원보다 2배 가까운 형량을 선고했습니다. 박 시장은 1심 판단에 불복해 항소했고, 지지자들도 격앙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관련 소식 지유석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5일 법원 주변은 이른 아침부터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바로 이날 박경귀 아산시장 선고 공판이 있었는데요. 재판부인 대전지법 천안지원 제1형사부는 박 시장에 대해 벌금 1,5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현장에 있던 취재진과 이 소식을 전해들은 시민들은 놀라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재판부는 박 시장이 특정 기자가 제보한 내용을 읽고 진실 여부를 확인하려는 노력을 기울이지 않은 채 선거가 임박한 시점에서 투표에 영향을 미칠 허위 사실이 담긴 성명서를 언론에 배포했고 실제 기사화됐다고 적시했습니다. 또 제보 내용의 진실성에 대한 의문을 해소할 수 없었음에도 성명서를 작성, 배포를 감행했으며 이는 허위임을 인식하고서도 배포했다고 볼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공직선거법에 따르면 벌금 100만 원 이상 형이 확정될 경우 시장직을 잃도록 규정하고 있는데 박 시장은 비록 1심이지만 훨씬 높은 형을 받았습니다. 이에 박 시장은 선고 직후 재판부에 강한 유감을 표시했습니다.
추측과 추단으로 재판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사필 규정을 믿습니다. 항소심에서 다른 판단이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럼 지금 추측과 추단이라고 하신 건 이 인정한 유죄 사실에 대해서 지금도 부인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박 시장은 7일 법원에 항소장을 냈습니다. 그러나 법조인들은 재판부가 검찰 구형보다 더 높은 형을 선고했기에 결과를 뒤집기는 어려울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한편 현장에 나온 한 지지자는 취재진이 법원을 빠져나가는 박 시장을 취재하려 하자 자신이 입고 있던 웃옷을 벗어 취재진의 카메라를 가리는 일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유죄 사실을 부인하는 시장과 그를 맹목적으로 지지하는 지지자의 행태는 씁쓸한 뒷맛을 남깁니다. 천안TV 지유석입니다.